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CAR DREAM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토바이 역사의 또 하나의 획을 긋게 될 모델, 바로 2026 BMW Motorsport RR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슈퍼바이크가 아니라 BMW가 레이싱 기술과 첨단 공학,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철학을 총집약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바이크의 외관 디자인, 엔진 성능, 첨단 기술, 주행 모드, 안전 시스템, 트랙 퍼포먼스, 일상 주행 경험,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세세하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하신다면 왜 많은 라이더들이 이 모델을 기다려왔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BMW Motorsport RR은 전면부에서부터 시선을 압도합니다. 공격적인 dual LED 헤드라이트와 공기역학적으로 정교하게 다듬어진 front fairing은 마치 전투기를 연상시키며 단순한 슈퍼바이크가 아닌 미래형 머신의 느낌을 줍니다. 카본 파이버로 제작된 front fender와 사이드 패널은 가벼움을 극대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질감을 전달합니다. BMW 로고와 모터스포츠 특유의 레드, 블루, 화이트 컬러 스트라이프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근육질의 차체 라인과 날카로운 에어 덕트 디자인이 눈에 띄며 골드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피렐리 슈퍼코르사 레이싱 타이어가 장착되어 고속 주행에서 완벽한 접지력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티타늄 아크라포비치 배기 시스템은 단순한 배기 parts가 아닌 이 바이크의 심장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 들려오는 레이싱 사운드는 그 자체로 예술이며 실제 트랙에서의 주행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이제 엔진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겠죠? 2026 BMW Motorsport RR은 999 cubic 센티미터 직렬 4기통 엔진을 탑재해 무려 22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은 단 3초 이내이며 최고 속도는 320km/h에 달합니다. 단순히 빠른 속도만이 아니라 토크 밴드가 넓게 설정되어 있어 저속에서도 폭발적인 가속을 보여주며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파워를 제공합니다. BMW는 이 엔진의 최신의 기술을 접목해 효율과 내구성까지 잡았다는 점에서 다른 경쟁 모델과 확실히 차별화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력한 엔진이라도 제어 기술이 따라주지 않으면 위험하겠죠.
BMW Motorsport RR에는 최신 전자제어 장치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Dynamic Traction Control, Cornering ABS, Wheelie Control, Slide Control 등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라이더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주행 모드를 customizing할 수 있습니다. Rain, Road, Dynamic, Race, Race Pro 모드가 제공되어 초보자부터 프로 레이서까지 누구나 자신의 실력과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상당히 강화되었습니다. 코너 진입 시 각도와 속도를 실시간으로 계산해주는 IMU 센서, 긴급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제동을 돕는 브레이크 어시스트 시스템, 그리고 고속 주행 시 차체 흔들림을 억제하는 전자식 Stability Control까지 BMW가 이 바이크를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트랙에서의 성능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2026 BMW Motorsport RR은 실제로 레이스 머신에 가까운 세팅을 제공하기 때문에 서킷에서의 주행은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제동력은 강력하면서도 부드럽고 코너링 시 차체 밸런스는 정밀하게 유지됩니다. 프로 라이더들은 이 바이크가 제공하는 피드백 덕분에 자신감을 갖고 더욱 공격적인 주행을 펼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전자장비들이 과격한 주행에서도 안정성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서킷 체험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일상 주행에서도 이 모델은 빛을 발합니다. 시내에서의 안정적인 컨트롤, 장거리 투어에서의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BMW만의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주차된 순간에도 시선을 끌 수 있습니다. 특히 연비 효율성과 엔진 열 관리 기술이 개선되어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슈퍼바이크가 되었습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해보면 Ducati Panigale V4R, 야마하 R1M, 한더 CBR 1000 RRR Fireblade SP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BMW Motorsport RR은 독일의 정밀한 기술력과 레이싱 DNA가 결합된 모델답게 안정성과 첨단 기술 면에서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특히 전자장비의 세밀한 개입과 사용자 맞춤형 세팅은 다른 브랜드가 따라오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26 BMW Motorsport RR의 글로벌 출시 가격은 약 3만 달러 후반대에서 4만 달러 초반대로 예상되며 한정판 스페셜 에디션은 더 높은 가격에 책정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단순한 바이크가 아닌 슈퍼스포츠 머신을 소유하는 것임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BMW Motorsport RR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빠른 오토바이가 아니라 BMW가 오토바이의 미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보여주는 비전 그 자체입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성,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레이싱 머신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슈퍼바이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AUTO CAR DREAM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미래형 자동차와 바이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